어리석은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지 않는 것, 현명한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것, 존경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들을 존경하는 것, 이것이 최고의 행복입니다. 좋은 환경에서 사는 것, 좋은 씨앗을 심어놓은 것, 그리고 내가 올바른 길에 있다는 것을 아는 것, 이것이 최고의 행복입니다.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자신이 하는 일에 능숙함을 가지고 있는 것, 주의 깊은 수렴과 사랑으로 말하기를 실천하는 것, 이것이 최고의 행복입니다. 보살피고 도와드릴 수 있는 부모님이 있다는 것, 소중히 여길 수 있는 가족이 있다는 것, 기쁨을 가져다 주는 직업이 있다는 것, 이것이 최고의 행복입니다. 정직하고 관대하게 사는 것, 친지와 친구들에게 도움을 베푸는 것, 모든 행동에 떳떳할 수 있는 삶을 사는 것, 이것이 최고의 행복입니다. 올바르지 못한 행동을 피하는 것, 음주나 약물에 빠지지 않는 것, 지치지 않으며 선한 일을 하는 것, 이것이 최고의 행복입니다. 겸손하고 예의 바른 태도로 행동하는 것, 검소한 삶에 감사하고 만족하는 것, 가르침을 배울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 이것이 최고의 행복입니다. 끈기를 가지고 변화에 열린 마음을 가지는 것, 고귀한 수행자들과 정기적으로 접촉하는 것, 최선을 다하여 다르마 나누기에 참여하는 것. 이것이 최고의 행복입니다. 올바르게 부지런하고 주의 깊게 사는 것. 네 가지 고귀한 진리를 받아들이는 것. 그리고 진정한 열반을 이루는 것. 이것이 최고의 행복입니다. 세속적인 세상에서 살며 그 세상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갖고 사는 것. 그래서 모든 슬픔이 사라져 평화롭게 사는 것. 이것이 최고의 행복입니다.